형 뭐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떨리니.
뭐야?
어, 안녕하세요.
나한테 그렇게 저렇게 밝게 인사 안 해주던데. 안녕하십니까?
체크 먼저 할게요.
예?
재수생?
예?
재수생?
예.
재수생이 일로 오세요. 어, 왜 뭐 유튜브 찍어?
일로 와요. 예.
어?
예.
진짜야?
예.
왜? 자, 일단 신분증하고 그거 주세요.
이거, 이거.
응시원서 접수증 주세요. 잠시만, 이거 내 빼야 되는데.
오, 예, 예.
자, 그다음에
어, 인사만, 인사, 인사만 해줘.
브이로그 찍어? 안녕하세요.
되게 길게 생겼다.
이거 안 들고 왔네.
안 들고 오면 안 되는데.
인, 인사해줄래? 인, 인, 인사, 인사 가능해? 아니요. 저 유튜브 하거든요.
유튜브 찍고 뭔데? 유튜브 찍.
선생님, 저 유튜브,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선생님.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아, 나도 왜 찍는데?
안녕하세요. 방송이에요. 방송이요.
진짜 벌레 보듯이 본다 얘가.
뭐 벌레 뭐야? 방송인이 벌레야?
미안 미안 미안.
방송인이 벌레야? 야, 갑자기 나 혼자 이상한 데 보내주는 거 아니지?
맞아. 아, 근데 재수생은 다 묶어놨다. 작년에도 그랬어. 아, 네이스.
아닌데? 야, 잠깐만. 야, 나, 야, 나 부산전자공고인데?
어디?
부산전자공고.
부산전자공고.
아니, 양정고?
어, 양정구.
예.
양정구. 이영주도 양정구.
야, 나는 왜 부산전자공고야?
아니, 그 사, 사탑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학교는 바로 부산예고, 부산예술고등학교라는 학교인데요. 제 모교이자 저의 세, 아픈 새끼 발가락, 오늘 예고 탐방을 해볼 것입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보, 이제 이, 이쪽, 이쪽 한번 비춰주실래요? 여기가, 여기가 원래는, 여기 원래는 이제 그 이제 무용과 친구들. 저 처음 예고 들어올 때 무용과 친구들과 상당한 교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없었고요. 왜 무용과는 이쪽, 이쪽은 다 이제 미술반, 미술반 친구들입니다. 예, 미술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딱히 뭐 없어요.
자, 이제 여기는 음악과. 음악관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네요.
야, 이제 바 바뀌었어. 그 사람 별로 안 들어가게 해가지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가 저 제 옛날 반, 제 옛날 교실입니다. 여기 들어가도 되나? 안 되겠지?
열려있나?
열려 있는데 들어가면 안 되겠지?
열려있나?
들어가면 안 되겠더라.
들어가라.
안 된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다. 또 궁금한 데 있으신가요? 궁금한데 손 화장실.
화장실.
예. 이제 부산예술고등학교 화장실. 짜라라라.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좀 많이 맞았었죠. 제가 많이 맞은 화장실. 이 친구한테 많이 맞았습니다. 일단은 부산예고의 자랑거리, 이 호수. 이 호수에는 가끔 이제 개구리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어디 나와 있어.
제가 한번 입수를 한번 해볼까요? 오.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이 부산예고의 자랑 폭포. 여기 이제 폭포가 있습니다. 살짝, 살짝 좀 이제. 자, 이제 여러분들 전공실로 한번 이동해 볼 건데요. 전공실은 정말 제가 가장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갔던 공간? 하지만 성과는 없었죠. 항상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원래 학생들은 엘리베이터를 못 사용하는데 오늘은 제가 또 부산예고의 아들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네요. 자, 따라오시죠.
어, 부장쌤 있을 건데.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전공실 연습실, 연습실, 연습실 이제 전공실인가?
정공실.
여기 음악 교실이 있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 지키고 있는데 좀 보죠. 안녕하십니까?
저 수능 그거 접수. 네.
학생들이네.
예, 저 작, 작년에 졸업했습니다. 선생님 저 기억나십니까?
어, 그래 알지.
니를 기억을 어떻게 못하겠어.
다 안면 다 있다.
예, 선생님 저
몇 년을 갖다 같이 있었는데.
맞죠, 선생님? 충성!
아이고, 니 군대 가는가 봐.
군대 저 공익 떴습니다.
공이 컸나?
네, 공익 떴습니다. 공익. 예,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어, 멋지다, 야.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이제 안은 살짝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그 좀 연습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어, 여기 거울이 없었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곳 이곳이 이제 살짝, 이게 살짝 부산 예고인들의 명소 사진 이렇게.
야, 노래 한번 해라.
아, 싫어. 자, 이제 수많은 연습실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주로 갔던 연습실은 바로 이곳, 이곳입니다. 아니다, 이곳이 아니야. 이곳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제가 연습을 하면서 원래 폰을 내야 되는데, 어 그래?
야, 역광이다. 아니야.
원래 폰을 원래 폰을 내야 되는데 저는 여기 숨어가지고 이제 이 반사되는 걸 보면서 선생님이 오시는지 안 오는지 이제 빼꼼을 칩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선생님 오신다 바로 어어어어 이렇게 연습을 하는, 이게 살짝 연습하는 척을 하는. 안되겠다 민규, 올리려면 이제 네 피아노밖에 없다.
야. 가자.
민규 빨리 피아노.
비싸다. 쳐도 돼요?
얘는 혁명, 혁명, 혁명 쳐주신다. 혁명.
아, 예.
어, 쳐도 된가?
감사합니다. 쳐도 어, 쳐도
어, 쳐도 돼요? 아야, 쳐도 되면 또 말이 다르지.
안 되는데 잠깐 제가 지금 누구 유튜브 올리라는데.
예, 감사합니다, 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에이, 에이. 자, 여기 이제 국악실.
난 처음 쳐주겠는데. 와, 그거.
국악, 국악하는 친구들.
아, 현.
아, 도라이야.
누구?
여기는 이제 플룻. 이제 또 뭐 있노? 금관악, 금관악기 맞지?
금관 목관.
금관 목관하는 친구들 이제 여기서 연습을 합니다. 참 연습실이 많습니다. 저도 한때는 부산예고 이 학교에서 대가의 꿈을 키웠지만
뭐라노 씨. 뒤지게 놀았으면서.
<laughs> 상황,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 이쪽은 어디고?
여기 작곡실이랑
음악실. 아, 저.
이제 여긴 작곡실,
작곡실이랑 그 세미 세미나
우리 쌤 남편.
이제 여기는 오케스트라,
어, 진짜? 어, 문태고.
아, 저분 유명하잖아.
오케스트라 하는 곳이고.
어? 어, 열리나?
어, 열리냐?
와, 여기 개추억인데.
유민이야 존나 왔었는데.
야, 이거 바뀌었다 이거.
아야, 근데 커튼이랑 칠판이랑 프로젝터도 달려놨네.
와, 좋아졌다. <laughs> Good, good.
진짜 개추억이다.
그러니까 니는 별로 얼굴이, 니는 얼굴이 별로 좋진 않은데.
하, 박수!
유튜브 처리.
아, 네, 여기 좋네요. 자, 이제 여긴 어디죠?
여기 똑같은데요, 작곡실.
아, 똑같은 데구나. 자, 여기 작곡실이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 아, 여기 타악기.
타악실. 어.
여기 아니야, 타악기.
아, 딱 영주가 있어야 되는데. 맞지?
어, 자, 이제 타악을 할 수 있는 타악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제 마림바.
알겠습니다.
마림.
기억해, 가지, 가지.
오케이, 만지지 마, 만지지 않고요.
이게 처음
이제 타악실 한번 싹 보여줄까요? 네, 타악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이것만.
자, 이제 일로 가시죠.
이거 열려 있을라나?
자, 여긴 어디죠?
예술 연주실.
야, 이제 향, 향음.
향은 그렇지. 잠겨 있을 거야.
제발, 제발. Nice!
오, 야, 열려 있어.
Nice!
오, 대박.
Nice! 자, 이제 여기는 이제 향음 연주실이라고. 이제 저희가 한 달에 몇 번 하지?
어, 한 학기에 두 번.
한 학기에 세 번이다 이가. 삼 차원까지.
아니야, 삼 차는 자유잖아.
그래, 세 번이다 이가.
그렇긴 하지.
한 학기에 두 번에서 세 번. 이제 학교 친구들 앞에서 일, 이 반, 삼, 사 반, 오, 육 반 이렇게 모아서 이제 무대에서도 향음을 합니다.
아, 여기, 여기 진짜 개추억이다, 여기.
자, 바로 여긴데요.
와.
여기가 이제
빨리 온나. 어.
전체 향음, 전향, 전체 향음과 이제 그냥 향음을 동시에 하는, 원래 이게 한 개가 더 있는데 이렇게 싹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그냥. 어.
이 친구는 이제 전체 향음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전교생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봤는데요. 저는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지 못했고, 여기서 <coughs> 딱 이렇게 여기 전교생들이 싹 앉아있죠.
이백사십 명.
이백삼십 명이야 되나?
응.
어쨌든 이렇게 앉아있으면 <laughs>
이겼다.
와, 개레전드.
레전드 아이가. 야, 나 진짜 열려있는 줄 몰랐다, 여기.
와, 레전드.
자, 바로 신나서 달려오죠.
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가 피아노가 제일 좋다, 야.
아, 진짜?
어, 우리 학교에서.
의자가 왜 이거밖에 없냐?
음.
어디 서성거리지 말고 일로 온나?
아,
빨리 해라.
응, 안 해?
아, 아마 해줘. 아, 아마 해줘. 아마 해줘.
아, 원래 해, 씨발.
아, 아, 한양대.
응? 쳐, 쳐좀, 쳐좀.
자, 여기가 바로 항음 대기실입니다. 어디 있냐?
따라따따라따따 저기. 어? 아,
펴, 펴진다. 이제 연주할 사람들은 이제 여기가 이려져 있거든요.
야, 잠깐만, 김대찬 뭔데 이거? 야, 이거 카메라 꺼봐.
왜? 뭐야? 여기서 딱 올라옵니다. 여기서 딱 올라와서 이제 항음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대기를 합니다. 찍어봐. 이제 어떻게 대기를 하냐? 이제 살짝 이런 식으로 매우 불안해합니다. 항음하는 친구들은 매우 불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여기서
<laughs> 뭐 팀장이야?
불안해하다가 저기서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네.
여기서 이제 연주가 끝나면 끝나면 야 민규! 민규! 네, 연주가 딱 끝나면 이제 저 올라갑니다. 여기서 대기를 탑니다. 여기서 대기를 타서 이제 연주가 딱 끝나면 자 이제 딱 여기서 나갑니다. 앞에 학생들이 여기 서 있겠죠? 그럼 저는 이제 여기서 한번 인사 여기서 찍어주세요.
야이씨.
이제 그럼 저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 이제 인사 이렇게 싹 하고
민규 반주자가.
이제 여기서 노래를 싹 부르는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예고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왜 왜? 성악은 이제 여기서 불렀는데 제가 여기서 한번 삑사리가 한번 난 적이 있기 때문에 많은 학우들 앞에서 삑사리가 한번 난 적이 있습니다. 바야흐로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제 지덩 수업이 어디냐?
아,
저는 또 이제 예고 다닐 때 매우 이제 살짝 좀 일진이었기 때문에 맨 뒷자리, 일진은 맨 뒷자리 국룰이겠죠 살짝.
맞긴 해.
이제 맨 뒷자리 바로 이곳. 잠깐만 스톱해주세요.
한 시계 냅둬라.
말, 말을 듣지 않네요. <laughs> 이제 제 뒷자리 바로 이곳, 이곳입니다. 무조건 이 벽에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요.
다리는 포인트가.
어, 다리 포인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자줍니다. 태아 자세로. 태아 자세로 이렇게 싹 자줍니다. 그리고 머리 기대고 이렇게. 이게 살짝 이제 예고에 예고에 들어오실 분이라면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핵심 기억하세요. 자, 이쪽으로요. 그리고 이곳. 저도 이제 예고 삼십일 회 졸업생으로서 한마디를 하자면 항암할 때 굉장히 떨릴 것입니다. 어 씨발 뭐야 이게. 항암할 때 굉장히 떨릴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제 여기가 급식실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문 열, 문이 열렸네요. 들어가자 한번. 쌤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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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선생님들이 있는데요. 선생님들 저기서 가브리엘 게이트 보이시고, 여기가 급식실. 이제 일, 이, 삼 학년들이 다 함께 만나는 메카죠. 그리고 이제 자리가 없으면 이렇게 밖에서 밖에서 급식을 먹으면서 이제 학우들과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중 저, 정말로 잘 꾸며놨어요. 고등학교는 좀 이렇게 꾸미지. 예중, 어? 원래 물고기가 있었는데 물고기가 없네요.
들한테는 철로 확실히 짚고 아니면 아예 아예 그냥 수험표만 들고 어디 할인 받으러 댕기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화이팅 하겠습니다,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어.
네, 가보겠습니다.
그래. 근데 그걸 그걸 와 찍어서
네?
저요, 선생님, 저 이제 제가
전직 유튜버라 유튜버.
그래도 유튜버가 꿈이거든요.
어.
잠재적 잠재적.
그 우리 학교 그 좋은 이미지 좀 많이 올리세요.
선생님, 예. 아, 제가 선생님 지금 다 소개드렸습니다. 이제 음악부 이제 그 시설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알겠다.
어, 왜 이렇게 담배 냄새 나는 임마.
그 저 내년 되면 좀 많이 좋아질 기다.
<laughs> 예, 예. 많이 좋아집니까? 선생님.
내년에 한번 와갖고 또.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도 딱 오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안녕히 계세요.
설마.
이게 뭐야? 니는 왜 이렇게 더럽냐?
야, 나 입어볼래. 아, 아 잠시만, 잠시만.
한 번도 안 입었어.
들어봐. 어, thank you, thank you. 이제 과 선배.
제가 한양대학교 탈락했습니다. 참고로 이 친구. 우와. 와.
야, 이 씨발.
지금 이제 이곳. 야, 여긴 뭐 한대요?
여기 그때 사진 찍었다 이거. 여기 언제인가?
여기 이제 벽연재, 부산예고 벽연재라는 곳입니다. 이건 솔직히 저도 뭐 하는 데인지 몰라요. 자, 여기가 이제 바로 <laughs> 졸업사진 찍은 곳입니다. 자, 이렇게
야, 카메라 존나 좋다.
여기는 벚꽃나무들이 이렇게 무성하고요. 이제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잘 찍힙니다. 어떻습니까? 따라오시죠.
미친 새끼구나, 너. 미친 새끼구나.
이제 자연과 어, 함께 어우러져 있는 학교, 부산예술고등학교.
마스크 왜 벗?
너 장애인이구나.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학교가 바로 부산예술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들
그랬냐?
빨리 지원하세요. 부산, 울산 등등, 창원, 또 어딨노?
밀양, 김해.
밀양, 김해 다 오시면 됩니다. 전공자라면
야, 뒤에 사람 있다.
전공자라면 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아, 나 찍으라고.
야, 잘생긴, 잘생긴 사람 나오는데
출연 욕심 뭔데 이거? 불량
내 거라고.
어떡해.
불량 욕심 뭔데?
아, 내 거라고.
밑에 제 전화번호 여기 있으니까 어, 연락, 아, 후원도 좋고 연락해주세요.
후원 많이 부탁드려요.
오셔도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그 정원 하신 분 있고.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여기가 다 학교 안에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예절 교육을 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니 안 했잖아.
저는 안 했지만.
뭐 한다고 찌꺼리는데 니.
자, 그러면 여기서 예절 교육 하신 분 소감을, 예절
두 번 했다, 두 번.
아, 맞네. 예중 때도 했다.
떡, 떡이 맛있다.
예절 교육 한 소감.
떡, 떡.
떡이 맛있네.
와, 떡 맛있긴 하지.
니 떡 맛있더나.
어, 맛있는데?
자, 떡이 맛있다.
니 떡 좋아하나?
떡 좋아하지. 떡.
자, 떡이 맛있다고 합니다. 저는
얘 제 리더 떡 좋아함?
아, 먹어본 거 아니야?
좋아하지.
얘 제 리떡 좋아함?
좋아하지. 오랜만에 부산예고 탐방한 소감.
재밌었네요.
그리고 추억이 새롭다던가 추억에 잠겼다.
재밌었네요. 추억이 새롭네요. 추억에 잠겼네요.
자, 부산예고를 오랜만에 온 소감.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